PC 고객님이 왔어요. 내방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어디를 뭐 하러 가죠? 상담하러 가죠? 자, 상담하러 갈 때 선생님은 뭐 들고 가요? 다 들고 가는 게 맞죠? 당연히 뭐 메뉴판 들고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염색이면 당연히 차트 들고 가셔야겠죠. 근데 아까 선생님 bills라는 거는 말 그대로 뭘 적을 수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 Bills 가져가셔야 돼요. 무조건 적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펜하고 당연히 그 펜도 같이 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야? 계산기를 갖고 가야 돼요. 계산기. 내일부터 한번 계산기를 갖고 다녀보세요. 다이소 가셔서 계산기 하나 사세요. 계산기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일단은 상담 시 챙겨야 될 게 일단은 뭐 다 중요한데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계산기랑 bills예요. Bills. 왜 그러냐면 bills 안 쓰는 사람, bills 안 쓰는 디자이너는요, 미안한 얘기지만 크게 돈을 벌 수가 없어요. 매출을 크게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보니까. 그 bills를 왜 써야 되냐면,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해보세요. 돈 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저한테. 돈 달라고. 돈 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이거 따라 해보세요. 돈 달라고 해보세요. 이게 봐봐요. 이거 잘 보세요. 턱에 갖다 대보세요. 그죠? 봐봐. 지금 어디다 갖다 댔어. 또, <laughs> 봐. 내가 방금 뭐라고 했죠? 턱에다가 갖다 대라고 했죠? 근데 지금 몇 명은 여기다 댔잖아. 이유가 뭐예요? 그만큼 시각적인 효과가 사람한테 엄청 중요해요. 근데 다들 청각적인으로만 자꾸 이 사람을 괴롭히고 있어. 아, 괴롭힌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자꾸 청각적으로만 나를 피하라고 있어. 근데 아니야. 자꾸 들으면 나가요. 이 고객님은요, 그냥 오늘 5만 원에 하려고 온 거야. 그냥 저거 보고 그냥 49,000원에 하려고 온 거야. 그러니까 자꾸 옆에서 떠들어봤자 이러다 나간다고. 어? 혜택이든 뭐든 필요 없어. 씨. 그냥 나는 49,000원이야. 그죠? 뭐 어쩔 수 없을 경우도 있겠지. 그리고 봐봐요. 우리 원장님은 지금까지 그 여행 다니셨잖아요. 제일 좋으셨던 데가 어디예요? 제일 좋았던 거.
보라카이.
보라카이. 거기가 왜 좋으셨죠? 저도 거기 한 4박 5일 가봤었는데 예전에. 근데 거기 가셨을 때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거기에 너무 풍경이 너무 좋으셨어요? 딱 생각나세요? 아니면은 거기에서 느꼈던 냄새가 좋으세요? 아니면 막 음악이 좋으셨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뭘로 기억하죠?
본 거.
본 거. 그죠? 내가 본 거. 아, 나 어디 가봤다. 그죠? 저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미용 시작하면 막 비다사스 이런 거에 막 로망 있잖아요. 그래서 막 열심히 돈 벌어갖고 이제 런던을 딱 가갖고 제가 저녁에 도착했거든요. 비 엄청 내리는데, 그래서 타워브릿지를 너무 보고 싶은데 걸어서 한 15분 거리였거든요, 제 숙소에서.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잖아요. 그리고 처음이니까 무섭고. 근데 나도 모르게 가게 되더라고요. 가고 싶으니까. 근데 그 당시에는 담배를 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맥주 하나 딱 먹으면서 담배 폈거든요. <laughs> 그 앞에서. 그 장면이 너무 떠올라요, 지금도. 그게 너무 좋아서 나는 우리 와이프 데리고 저희 갔거든요. 뭐지? 신혼여행이 글로 갔어요. 저만 보기가 너무 아까워서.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시각적인 효과가 사람한테 기억력이 되게 좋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어때요? 그렇게 좋은 거 알면서도 자꾸 입으로만 떠들고 있는 거예요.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자꾸 보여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보여줘요? 계산기, 혹시 계산기 있나요? 이게 계산기를 같이 들고 가서요. 오늘 우리 메뉴판 이렇게 딱 있잖아요. 메뉴판 딱 키워 놓으시고요. 여기다가 보여주세요. 그럼 8만 원이잖아요. 이렇게 8만 원에 시술 가능하세요 라고 하고 앞에다 계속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보라고. 그냥 8만 원이에요 하면 이렇게 쫙 간단 말이야. 아까 펜 빌지랑 펜 갖고 가라고 했잖아요. 매장 빌지 쓰셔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빌지 갖고 있어도 돼요. 뭐 이렇게 나만의 빌지. 그러니까 상담 일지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갖고 가서 쓰는 거예요. 염색은 얼마고, 뭐 네 머리는 막 어떤 사람 막 도에도도 그리고 막 그래. 있어 보이게. 나쁘진 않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잘 공부하라는 거죠, 우리 인턴분들도. 결국 막 해. 그래서 파마는 얼마고, 봐봐요. 시술이 3개만 들어가도 고객들은 이해 못해요. 그죠? 탈색, 염색, 클리닉 들어가면 절대 이해 못합니다. 탈색 왜 두 번 하는지도 몰라요, 고객들은. 우리는 알지. 몰라, <laughs> 잘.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요? 써줘야지. 왜 필요한지도 써주고. 그죠? 그럼 이 세 개가 되면은 얼마예요? 그럼 금액이 막 올라가. 말만 하면 무산해. 보여줘요. 해주고, 그러면은 만약에 그래서 빌지가 필요한 거예요. 보여줘야 된다는 거지. 근데 말로만 하면 이해를 못해요, 고객들은. 그래서 적어주셔야 돼요. 뭐 시술은 뭐가 들어갈 거고, 색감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가격은 이렇게 될 거예요. 해서 그 가격이요. 만약에 해갖고 오늘 할 가격이 막 15만 원인데 20% 해갖고 뭐 만약에 뭐 13만 원이 됐잖아요. 그럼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자, 13만 원 일단 보여줬죠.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은 그냥 일반적인 상담이에요, 우리 회사에서는. 여러분들도 여기까지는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나는 아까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건 뭐예요? 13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50만 원짜리, 30만 원짜리 끊어서 내 매출도 올리고 내 고객으로 잡는 게 일단 내 목표잖아요. 그죠? 한 달 동안 매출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내 고객 많이 만들어 놓자. 3개월 동안은. 그래서 나도 1년 장사 잘해볼 거고 1년 후에도 난 잘 될 거야. 그러려면 일단 고객 수가 많아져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뭐니 뭐니 해도 고객 수가 많아져야 되죠. 자, 일단 13만 원까지 왔어요. 그죠? 일반까지 왔죠? 일반, 예를 들면 13만 원. 그럼 고객님한테 어떻게 설명해 주죠? 시술 상담 후 매장에서 진행하는 혜택을 설명한다 라고 돼 있죠. 빨간 글씨로. 그죠? 혜택은 고객이 좋은 건가, 디자이너가 좋은 건가? 누가 좋아요? 고객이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미안해야 할 생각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말하세요. 혜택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혜택. 아시겠죠? 얘를 꼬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매장에서 주는 혜택을 줄 거예요. 어디 가면은 혜택 안 주면 좀 섭섭할 때도 있지 않아요? 그게 언제인 줄 알아요, 여러분들? 배달 음식 시킬 때예요. 배달앱 시킬 때 봐봐요. 여러분들 그냥 시켜요? 만약에 내가 치킨 하나 먹고 싶어요. 오케이, 치킨. 만약에 A 치킨. 오케이, A 치킨 딱 시키고 바로 결제하는 사람 없을걸요? 뭐 봐요?
사이드 메뉴, 사이드 메뉴, 세트 메뉴.
응? 맞아. 그것도 있는데 나만 그런가? 리뷰 달면 뭐 줄까? 이거 안 봐요? 여러분들? 보죠? 볼 거예요. 리뷰 달면은 뭐 줄까? 이런 생각 할 거란 말이지. 그죠? 혜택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똑같은 치킨인데 어떤 치킨은 내가 리뷰 쓰면은 뭐 준대요? 사이드로. 뭐 콜라를 1.5리터로, 1.2리터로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뭐 그것도 있고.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숯불치킨, 그나마 살 안 찐다고. 거기에 우동사리 준대. 그러면은 똑같은 숯불치킨이라도 어디 시켜요? 여기 시켜요. 맞죠? 그만큼 혜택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고객들은 혜택을 원하는데, 혜택이 있는 곳을 찾는데, 근데 우리 매장은 왜 혜택도 있으면서 왜 혜택을 안 얘기해주냐 이거야, 내 말은. 여기서 끝나면 그냥 혜택을 안 얘기해준 게 끝이 난 거예요. 그죠? 그럼 끝이야. 근데 여기서 이 고객들의 불만들이 있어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나 저번에 머리 했던 사람인데 왜 나한테는 그런 얘기 안 해줬어요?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 내 친구는 거기 가갖고 뭐도 받아오고 뭐도 받아왔는데 나도 뭐 했는데 왜 나는 안 줘? 아, 그게 아니라 고객님, 그거는요, 선불권 끊으시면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왜 그런 말 나한테 안 해주냐고? 이거야. 어? 이거는 직무유기야, 직무유기. 왜 혜택을 말 안 해줬냐 이거야, 나한테. 그죠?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니, 됐어! <laughs> 이렇게 뭐 끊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뭐 그래 한번 뭐 어떤 건지 들어볼게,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직무유기라고, 직무유기. 우리 회사에서 줄 수 있는 혜택을 왜 얘기를 안 해주냐 이거야. 그죠? 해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고객님 오늘 8만원에서, 10만원에서 20% 할인 받으셔서 8만원에 기장 추가 만원에서 9만원이세요. 그죠? 여기까지 일단 기본적인 상담 들어갔죠? 고객님, 근데 저희가 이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게 할 수 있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들어보실래요? 라고 물어보세요, 먼저. 그러면 거기서 안 들어오겠다는 거의 없어요. 왜? 더 싸게 준다는데. 그리고 뭐 준다는데. 자, 9만 원이죠. 9만 원. 어디 갔어? 자, 9만 원. 자, 9만 원에서 좀 더 혜택 받을 수 있는 행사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그럼 그 멘트가 어디 있냐면은 아까 그 멘트에 있어요. 10번 멘트. 이걸 그냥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 좀 잘 외우셔갖고 이걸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 이 멘트가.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를 기점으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잘 다시 들어야 돼요. 이거는 강요가 아니에요. 지금 내가 설명해 주는 거는 강요가 아니에요. 뭐예요? 혜택이에요, 혜택. 내 혜택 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막 해갖고 아까 9만 원 나올 거 7만 7천 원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7만 7천 원에 할 수 있다. 오케이? 7만 7천 원. 앞에다 놓으세요, 이렇게. 7만 7천 원. 7만 7천 원 하실 수 있으세요? 하고 조금 말을 이어가세요. 어떻게 해줄게요. 어떻게 해줬죠? 그런 다음에 이 고객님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막 하라고 하면 안 돼. 그러면 이건 강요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혜택이 있으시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고객님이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딱 뭐라고 써 있죠? 땡땡땡! <laughs> 기가 막히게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아, 이건 제가 좋아하는 멘트예요. 제가 기가 막힌 걸 좀 좋아해요. 이게 뭐냐면 지금 내가 고객한테 혜택을 설명했잖아요. 그럼 이 고객님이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이 고객님 뭐 하러 왔어요, 오늘? 염색하러 왔어요. 이 혜택도 좋은데 일단은 염색하러 왔다고, 이 사람은. 우리 매장에. 그죠? 그러니까 일단은 혜택은 얘기 드렸으니까 이 사람이 지금 원하는 건 뭐예요? 염색이 잘 나오냐 안 나오냐예요. 내가 온 목적을 확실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고객님, 이런 혜택이 있으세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럼 네, 알겠습니다. 자, 고객님 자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염색하신다고 했죠? 제가 기가 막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동네에서 뭐 염색 제일 잘해요. 만약에 볼륨 매직이야. 고객님 잘 오셨어요. 제가 이 동네에서 볼륨에 제일 잘 땡겨요. 아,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제일 잘하는지. 그죠? 괜찮아요. 그만큼 이제 마음을 편하게 해줘요. 그렇게 해서 고객을 모시는 거예요. 오케이? 자, 모셨죠? 모시면은 펌이든 염색이든 한 시간에서 한 2시간을 할 거잖아요. 그럼 2시간 동안 고객님은 뭐 생각해요? 우리가 아까 여행에서 잔상 남은 것처럼 자꾸 잔상이 남을 거예요. 머리는 자꾸 하고 있는데 내 눈에는 뭐야? 자꾸 77,000원이 눈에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얼마에 된다고 했지? 아, 그럼 우리 딸, 우리 애기도 있는데 우리 애기랑 우리 남편이랑 하면은 그래도 커트비 하나는 벌겠네? 뭐 그죠? 엄마들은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다가 그럼 계속 그 77,000원이 왔다 갔다 하고 이 혜택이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하는, 그렇게 그러니까 잔상에 계속 내가 할인받는 거를 잔상에 남게끔 해줘야 돼. 시각적인 효과를 계속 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내가 하나 팁을 드릴게요. 혹시 이거 경대에 뭐 여기 뭐 붙이는 거 있나요? 뭐 붙이든 아니면 뭐 여기 세워놓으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처음에만 이게 잔상에 눈에 딱 들어가면 잘 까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있잖아요. 이 내용을 계속 눈에 보여야 돼. 자꾸 어떻게 하자? 시각적으로 보여주자. 우리 매장에서는.